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하늘에 속한 형제도 있고 땅에 속한 형제도 있으나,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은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르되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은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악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사십 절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몸도, 몸들이다. 땅의 땅들의 몸들이다. 그러므로 그는 다르다. 참으로 저 하늘의 그 영광이, 그리고 다르다. 땅에 속한 자들의 영광이. 하늘에 속한 몸이 있고 땅에 속한 몸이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의 모습이 다르고 땅에 속한 몸의 모습이 다릅니다. 사십일 절 해의 영광도 다르고 달의 영광도 다르다. 별들의 영광도 다르다. 별은 그 별의 그 영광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이다. 해가 있는, 해가 있는 그 모습이 다릅니다. 그리고 달이 있는 그 모습이 다릅니다. 또 별이 있는 그 모습이 다릅니다. 별들은 그 별들의 그 움직임 안에서 그 자체를 드러냅니다. 이것들은 땅이 아닌 하늘에 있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새로 서로 많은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영광이 다르다는 것은 해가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이 다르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달이, 달과 별들도 하나님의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이 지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이러므로 이를 따르는 인간도 역시 하나님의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를 생각하면 각각으로 구원받아 생명으로 존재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각각의 소명과 사명이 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절 그러므로 그 죽은 자들의 부활도 이와 같다. 그 썩어짐에 심겨져 그는 썩지 않음으로 일어나게 된다. 죽은 자들의 부활도 이와 같다고 합니다. 죽은 자들의 부활도 서로 다른 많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썩지 안, 썩어짐에 심겨, 심겨 그것은 썩어짐에 심겨진 그것은 썩지 않은 영원한 생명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썩어짐, 썩어짐에 심긴, 심겨진, 썩어짐에 심겨진 그것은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는 부활한 생명을 말합니다. 썩지 않을, 썩어질 육체에 심겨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육체가, 썩어질 육체가 그 마음에 심겨진 그 마음에 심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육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부활을 믿음으로 다시요. 썩어질 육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그 마음에 성령의 생명으로 일어남을 생각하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는 치욕으로 어, 심겨져 영광으로 일어나고 약함으로 심겨져 강함으로 일어나게 된다. 치욕으로 심겨진 씨앗은 영광을 씨앗이 씨앗이 치욕으로 심겨진 씨앗이 영광으로 일어나게 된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그 마음에 거짓이 심겨진 치욕의 육체가 된 사람이 하나님의 구속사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생명으로 영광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약함으로 심겨진 씨앗은 강함으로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유대인의 공격적인 핍박과 고통 후 십자가를 감당하는 역할, 아, 약함으로 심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공격으로 핍박과 고통 후 십자가를 감당하는 약함으로 심었지만 사탄의 거짓으로부터 하나님의 진실로 인간의, 인간을 죄에서 구하는 강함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사십사 절 그는 육체의 생명으로 심겨져 그는 영적인 몸으로 일어나게 된다. 만약 그가 육체의 몸과 영적으로 있다면. 육체의 생명으로 심겨지면 영적인 몸으로 일어나게 된다고 한, 하, 하, 합니다. 육체의 생명으로 심겨지면 영적인 몸으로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다만 그가 영적으로 살아있다면 이란 조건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살았다면, 그러니까 나와 여러분은 마음에요, 하나님 말씀이 심겨지면은요, 나와 여러분은 몸이 영적으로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는 그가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뜻이 그 육체를 사용하게 되면, 된 사람이면 영적인 부활을 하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이 땅의 육체를 벗지 않은 상태에서 부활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사람은 그 마음에 심겨진 성령이 그 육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첫째 부활을 경험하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뭐 정리한 것 같은데, 예, 요건 그냥 빼겠습니다. 사십 절, 사십사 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성령이 몸을 사용하면 몸과 영으로 부활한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해를 잘 안 가면 몇 번 한 번 더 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